정계선, 정정미, 임미선은 쎄쎄 새빨간 빨갱이들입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감방 보내야 할까요? 아니면 냅둘까요? 맞습니다. 김대중이 우리나라에서 옛날에 아주 잘 돌아가던 대우회사를 망가뜨렸습니다. 노무현은 자기 아들한테 그 세금, 그 힘들게 일해서 번 그 돈으로 1억 원을 용돈으로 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아, 이렇게 불법 탄핵을 했는데도 말이 됩니까? 빨갱이들이 정신이 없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말까, 어떻게 할까 말까 이러는 거예요. 근데 헌재가 만약 탄핵한다고 하면 헌재를 팍팍 파괴해야 돼요.
우와. 또 해, 또. 애기 또 한 명 나왔네. 어머.
부정선거를 몇 번 합니까? 티가 20가지가 넘는데. 근데도 불법 선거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선관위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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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러잖아요. 그리고 딱딱 치는 사람이 트럼프한테는 하고 시진핑인가 뭔가 하는 사람한테만 갔잖아요. 이게 오히려 내란이랑 친중친중 아닙니까? 정치는 딱딱 아무 편도 가면 안 돼요. 트럼프나 시진핑도 아니고 딱 평등해야 해요. 근데 이게 정치예요? 저렇게 이상한 소리를 하고, 그리고 빨갱이들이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가 여자끼리 결혼한다고 말하는데 이게 이상하잖아요. 정신을 어디다가 뒀는지를 모르겠어요.
불법 탄핵 29번 범죄 조작선거 불법. 이거는 3천만 지경은 있어야 해요. 아, 죽어도 안 보내줘야 돼요.
맞습니다.
선관위는 새로 뽑고 대통령은 윤 대통령님 그대로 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제 친구들 중에서도 1, 0은 더불어민주당이 맞습니다. 그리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다 세상에서 가장 뿔뿔뿔뿔한 새빨간 빨갱이입니다. 아, 배신자 노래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보수의 숨어든 배신자들, 한 줄기 빛 돋는 정치판, 믿음은 깨지고 진실을 감춰 가면 뒤에 숨은 그들의 속삭임. 배신자들, 배신자들, 배신자들. 가관한 동훈, 좌파 김상욱, 안철수의 기만, 배현진의 거짓말. 우리는 그들을 저주해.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을. 한지아의 과거는 누구도 몰라. 김예지의 눈빛은 공허만이 남아. 조경태의 사악함, 김태우의 속임수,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마음을 찢어. 배신자들, 배신자들, 배신자들. 배현진은 철새, 정성공의 이중성, 한동훈의 대머리, 김영동의 숨겨진 진실. 우리는 그들을 잊지 않을 거야. 이 어둠 속에서 우리는 반복해. 배신자들 그들의 이름을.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살리려고 했는데 이런 새빨간 빨갱이들이 방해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고맙습니다. 그럼 동생한테 넘기겠습니다. 삐삐삐삐.
자, 너무 잘했죠?